이렇게 그냥 가뿐히 들고 있 야, 야, 어, 야. 어, 야, 어. 야. <laughs> 아니, 왜, 왜 내려가려고 해요? 나 잡지. 잡으면 놔줄 텐데. 아무튼, 제 짱디가 아까도 완패를 했지만 지금도 완패를 한것 같네요. 네. 아무튼, 제 찬형은 벌칙을 받아야 되는데 저번주에 같이 해주는 의리가 있고 또오고가는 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너도 오늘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로 제 짱디가 한번 벌칙을 묶어주시겠어요? 먼저 뽑아주세요. 두 개가 있는데. 우리 둘다 시키시라고. 둘다 없죠. 어, 두개 뽑아오신 거 봐봐요. 대박이에요. 슬퍼. 오, 귀여워. 오, 귀여워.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깜찍하게 사과머리하고 사랑도를 부르기. 이렇게 되면 나도 사랑도를 부르는데 또 다른 컨셉이더어고그 그쵸? 오. 예리한 쪽 실패. 스테이션 제트 달빛동화의 벌칙 멤버에게 전화해서 귀여운 야 이게 더 웃겨 <웃음> <웃음> 이게 더 어려워 아니야 나는 쉬울 것 같아요 아니 살짝 전화하면 오면... 그냥 <laughs> 뺄 때요? 뭐해중 건가? 이렇게 뭔데니? 이렇게 뭐야? 맞아 아또 전화하지 말고 끊어 그건 형이 나그 경인형은 안 그래. 아무튼 저희가 벌칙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시연 재짱기 먼저. 아니 너 하고 있으면 사과물이 준비하고. 아 좋다. 응. 저 자기야. 어? 지금 방송 중이야. 뭐라고? 지금 방송 중이에요 자기야. 어 그래 자기야. 어 종영이 귀엽지. 응? 귀엽지. 뭐라고? 종용이 귀엽지 여러분 소고했습니다 아니 야 아니야. 아니야. 그 단어가 달랐어. 동영이 귀여워? 아 귀엽다고 말하면 안되는거 아니야! 아니에요! 귀여울까? <laughs> 저는... 귀여울까? 저는 형 말고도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널려있거든요 아 진짜? 빨리 저 귀여워야 안귀동영이 이거 해야 네가 빨리 퇴근할 수 있는거야? <laughs> 네 그건 인정. 근데 옛날에 동양이 귀여웠죠. 어, 좋은 기억지. 귀엽지, 귀엽지? 귀엽지 말고 뭐요 귀여워요? 귀여워죠. 귀여워. <laughs> 여러분, 빠르... 귀여워, 귀여워. <laughs> <laughs> 여러분, 제가 엄청 빠르게 좋은 기억지. 귀엽지 말고 뭐요 귀여워요. 귀여워죠. 여러분, 제가 엄청 빠르게 성공했습니다. 형! 음? 어. 우리 스세 가족분들한테 브이로그 목소리지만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스세 가족분들 제가 브이로그 목소리로만 이렇게 인사를 드리지만 우리 조명이 재찬이 잘 부탁드리고요 얘들아 오늘 얼른 고기 구워봅시다 고기요? 네, 아무튼 지금 제짱디는 엄청 귀여운 벌칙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형도 저희 집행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세요. 그러면요 이따 봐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제짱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그... <목소리> <목소리> 그게 더 귀여워요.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맞아, 헤비메탈. 노기 오브 초록. 그래서 만든 예. 이거 아니라고요? 한번 해주시면 응애라는 목소리로. 응애. 얘. 너무 잘한다. 아 귀여워. 계속 하세요저 끝날 때까지. 네. 그걸로 거짓된 화만 해주면 돼. 아, 참 많이 모자 벗고. 아 어, 모자 벗으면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까지만 하셔도 그럼 못된 송하지 엉덩이에 스크러너 넣게요, 귀엽게. 못된 소하지 엉덩이에 스크러 귀여워. 오, 오케이 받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오 네. 퇴근하세요, 아죠 안녕, 다음 주에도 달빛 동아리와 함께 해요. 달빛 동아리와 함께 해요. 다음, 다음 주에도 재찬이 영찬영이 질까요? 재찬이 형이 질까요? 뭐, 안녕. 안녕. 니나. 디나. 니나.